땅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지만 로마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집으로 찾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했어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를 전해요.
놀면서 배우는 12과 워크북 시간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 증인을 통해 땅끝까지 전파돼요. 나는 예수님의 증인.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나의 모습을 만들어요. 오늘 재료는 12과 워크북, 스티커, 양면 테이프 또는 풀입니다. 친구들, 우리 먼저 도안을 함께 뜯어보도록 해요. 우리 도안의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떤 그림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지구예요. 지구에 무엇이 있나요? 어디 한번 그림을 살펴보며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찰싹찰싹 파도치는 바다도 있고요. 땅도 있어요. 예쁜 꽃과 풀, 나무도 있네요. 집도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여러 나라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는 이곳 지구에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하셨어요. 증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증인은 보고 들은 것을 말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럼 뭘 보고 들은 것을 말해야 할까요? 아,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보고 듣고 알게 된 것을 말해야 돼요. 우리 워크북에 있는 이 띠지를 지구에 붙이고 선을 따라 3번 접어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의 모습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띠지 뒷면에 보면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풀칠을 하고요. 이곳에 붙여볼게요. 붙였나요? 붙였으면은 스티커를 붙이면서 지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된 우리의 모습을 표현해 보도록 해요. 자, 먼저 여기 스티커 자리가 있네요.
이 친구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 친구가 지금 어딜 바라보고 있지요? 옆에 있는 친구를 보고 있어요.
친구 안녕? 너 예수님에 대해 들어봤니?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 알려줄게.
또 다시 땅끝까지 향해 나아가 볼게요. 한번 접고요. 이번에는 어떤 스티커를 붙여야 될까요? 가만 보니까 옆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옆을 본 친구의 모습을 붙여줄게요. 이 친구 지금 누구를 보고 있나요? 이쪽에 있는 친구들을 보고 있군요.
친구들, 친구들, 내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 알려줄게. 내 이야기를 한번 잘 들어봐.
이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에 대해 전해요. 다시 땅끝까지 출발. 여기엔 어떤 스티커를 붙이면 좋을까요? 아, 앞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스티커예요. 자, 모두 붙였나요? 이 친구는 어딜 향해 가고 있나요? 아, 이쪽에 있는 친구를 향해 걸어가고 있어요.
친구야, 친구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야. 너도 예수님을 함께 믿지 않을래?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 나아가요. 한 번 더 접어볼까요? 우와! 이번에는 만세하고 있는 친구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친구가 만세하고 있는데 왜 만세를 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에 기뻐서 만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해요. 이 띠지를 다시 한번 펼쳐갖고요. 이 친구가 바라보고 있는 다른 나라 친구들에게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그리고 그 친구들에게 왜 복음을 전해야 되는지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이쪽에 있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고 싶은가 봐요. 왜 이곳 저곳 여기 저기 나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이번엔 누굴 보고 있나요? 이쪽에 있는 친구들을 보고 있네요. 왜 이렇게 이곳저곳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이번엔 어디를 보고 있나요? 아, 이 친구를 보고 있어요. 왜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걸까요? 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생각하며 이야기를 나눠줘서 고마워요. 우리 모두에게 칭찬의 박수를 쳐줘요. 짝짝짝! 우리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니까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기로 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땅끝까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알게 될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